어, 그 중요한 사실들을 몇 가지 좀 짚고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아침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특검에 다시 소환이 됐습니다.
네. 네.
어, 굉장히 굳은 표정으로 특검의 세, 재소환에 응했는데요. 이재용 부회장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영장 재청구.
예, 다시 어, 법원이 어, 국민들의 심판대 위에 섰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네. 법원이.
네.
예.
뭐 지난번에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이재용 어, 부회장에 대한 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는데 어, 특히 지난번과 달리 이번에는 그 뇌물 수수와 관련된 조사가 더 이루어졌고, 어, 그리고 또 이재용 그 부회장의 또 위증 죄가 추가가 되어서 영장이 재청구됐습니다.
음. 네. 음흠. 네. 음. 네.
이미 영-, 그 위증한 것은 뭐 만천하에 지금 확인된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이 법원의 좀 적극적인 검토가 이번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네. 음. 음. 네. 생활환경을 고려해가지고 영장을 기각해서 또 다른 논란을 낳았어요. 주거 및 생활환경 고려.
<laughs> 예.
<laughs>
저는 제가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법 왜곡죄입니다.
법 왜곡죄.
예.
아, 이건 어떤 겁니까?
이게 이제 독일에서 이-, 있었던 법인데요.
네.
이 재판부가 특히 판사나 이런 분들이 법을 왜곡해서 적용할 경우에는 그 자체로 처벌 대상이 되는 거예요.
예. 음. 네.
지금 우리 형사소송법, 뭐 형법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그 구속 여부를 판단하는데 주거 및 생활 조건, 그럼 뭐 사십 평 이상에 살면은 불구속이고 아니면 뭐 전세 월세면은 구속이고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음. <laughs> 구속이냐. <laughs> 예.
어찌 보면 주거 및 생활환경이라는 것이 증거인멸과 도주와 무관하고 그리고 생활환경까지 이제 거론한 걸 보고 제가 놀랐는데 솔직히 생활환경을 보면은 과거에 이병철 선대회장이라거나 이건희 회장의 과거 전과까지 감안하면은 이재용 부회장은 생활환경상 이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는 사람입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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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구속이 돼야 될 사람인데 오히려 그걸 이유로다가 구속영장을 기각하는 것 자체가 법 왜곡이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법 왜곡죄 관련된 토론도 열었어요.
네.
그걸 새로 도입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그래서 법안을 좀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흠. 음. 네. 이번 이월 국회에는
빠르면 이월 국회에 제출할 것이고요. 네, 그럼 물론, 물론 현재 이 사안에 적용되기는 어렵겠지만은 차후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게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제출을, 예. 네. 그렇군요. 음, 말씀 주신 대로 증거인멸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을 안 했어요, 지난번에.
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증거인멸 가능성, 왜, 그, 특히 위증까지, 국회에 나와서 위증까지 때문에.
위증을 했기 때문에 특히나 증거인멸의 가능성이 높은 것이고, 어, 그리고 그런 막강한 어떤 이, 뭐 법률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과 이 금력과 또는 이제 로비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일반인들보다도 더, 어, 격리해서 수사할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음. 음.
이게 유전무죄, 무전유죄로 논란이 굉장히 컸습니다.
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니까 풀어준 거 아니냐. 그럼 앞으로 재벌에 대해서 남은 재벌들도 전부 그런 방침으로 가는 거 아니냐라고 해서 국민들이 굉장히 허탈해한, 무엇보다 국민연금이 걸려있는 사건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사실은 뭐 죄 질로 봐서도 그렇고 범죄 규모를 봐서도 그렇고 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왜, 어, 이 경영권의 어떤 부당한 세습 또 문제로 많이 지적되고 있습니다만은 범죄 경력도 세습되고 있어요.
네. 네. 예. 예. 범죄 경력이요.
예, 이병철, 이건희, 이재용 왜 한국에서 가장 그 대기업의 총수가 또 한국 가장 큰 부자가 이렇게 삼 대에 걸쳐서 범죄 행위를 저질러야 되느냐.
예. 음흠. 네. 예. 음.
이게 왜 단절이 안 되느냐.
음.
단 한 번도 구속수사를 받아본 적이 없다.
그러네요.
이병철 씨도 그렇고 이건희 씨도 그렇습니다.
음. 음.
사실은 충분히 다른 사람 같으면 구속될 만큼의 그 주요 범죄였습니다. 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그 입건된 적은 있지만 재판받은 적도 있지만 다 불구속으로 그 솜방망이 처벌을 받고 그 다음에는 사면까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음. 예.
그래서 아마도 이건희 회장이 그 대선 불법 대선 자금이라거나 이런 걸로다가 제대로 징역이라도 살았다면은 아마 이건희 이, 이재용 부회장은 이번에 이런 일에 안 나섰을 것 같아요.
예. 네. 안 그랬죠. 예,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어, 이 범죄의, 범죄 세습의 단절을 위해서도 이번에 엄정 처벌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흠. 네. 범죄 세습의 단절을 위해서도 엄정 처벌을 해야 된다. 그래야 이재용 부회장의 아들이 있죠.
예.
아들은 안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그 누구의 어떤 이런, 어, 뭐 이 그 범죄의 세습까지 이루어지는 현상을 우리가 청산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예. 네. 음. 네. 자, 이제 말씀 앞서 주신 대로 지금 광화문의 촛불이 특검, 헌재, 국회까지도 움직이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주셨는데요. 이제 특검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이재용 부회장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지만 중요한 거는 특검의 수사기간 문제가 쟁점이 좀 되고 있습니다. 당시 국회 법사, 저 대표님 법사위 소속이시니까요.
네.
야당에서는 당시 백 일 수사를 전제로 했었는데 여당에서 칠십 일, 삼십 일로 나누자 이렇게 해서 삼십 일은 자동 연장되는 거다. 이런 그 협의 내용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왜 삼십 일을 황교안 총리가 하냐 마냐 이게 주요 쟁점이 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사실 이 특검법이 당시 두 개가 제출됐습니다.
네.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함께 낸 법안이 하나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제가 별도로 낸 법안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흠.
제가 법안을 별도로 낸 거는 세 가지 이유에서였는데, 뭔가면은 그 민주당 안이, 민주당 안이 이 특검 수사를 갖다가 칠십 일로 하고 있어.
네, 예. 네.
본 수사를.
음.
그러면 이월 이십, 이월 이십팔 일 끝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걸로 부족하다.
아하.
구십 일로 하자.
예.
삼월 이십 일 끝나는 안을 제가 제출했었어요.
삼월 십일, 삼월 이십일.
삼월 이십 일. 예, 이정미 재판관 이제 퇴임 후까죠.
예. 퇴임 후까지. 예, 예.
그 다음에 연장에 있어서 민주당 안은 삼십 일 연장, 저는 삼십 일씩 이 회 연장.
어. 아.
이게 달랐고요.
예.
결정적으로 달랐던 게 뭔가면은 연장을 하면은 승인을 해야 되는데 누가 승인하느냐?
예. 승인 누가 하냐.
대통령이 승인하도록 민주당 안은 돼 있었어요.
자기 수사인데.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 수사 대상인데 대통령이 이거 연장을 승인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예. 하는 게 말 예.
마지막까지 제가 이걸 지적을 했는데, 그래서 저는 안을 어떻게 만드는가 하면은 연장 여부는 특검이 판단하고 국회에 통보하는 걸로.
음흠. 네. 네. 아.
예, 그래서 사실 제 안대로 됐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네, 예.
그러네요. 예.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뭐 제가 힘이 <laughs> 적으니까 그 민주당 안이 이제 전체 안으로 통과가 됐는데 지금 남은 문제는 이제 두 개가 있습니다.
네. 네.
하나는 뭔가 하면 황교안 총리가 삼십 일 연장을 받아들일 것인가의 문제가 있고요.
네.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국회에서 법을 고쳐서 지금 본조사 칠십 일로 돼 있는 부분을 삼십 일 연장하거나 법을 고쳐가지고 강제적으로 늘리는 방법인데 일단 둘 다 만만치 않습니다.
예. 음. 오십 일 연장으로. 네. 지금이요.
예, 일단 새누리가 결사적으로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예, 결사적으로 온몸을 던져서 막고 있는 상황이어서 지금 이제 국회 선진화법 때문에 우리가 다수이긴 하지만 특히 법사위에서는 새누리당을 제외하면은 오분의 삼이 넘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걸 통과시키는 게 만만치 않은 새누리당 장벽 때문에 만만치 않은 상황이고, 그렇다면은 황교안 총리가 이걸 받아들이는 문제가 있는데 아직까지 황교안 총리는 이 문제에 대해서 받아들이겠다라거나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거나 이, 어, 태도를 표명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폭도라고 하니까. 예. 아하. 네. 어허. 음. 네. 예. 네. 음. 네. 예.
근데 제가, 어, 지난주 금요일 날 대정부 질의 때 참석한 황교안 총리의 답변을 놓고 보건대 어떤 답변을 했냐면은 중간에 한번 특검이 기간이 끝나면, 특검이란 건 원래 기간이 시한부다.
네. 미루 네. 음. 음. 음.
기간이 정해져 있는 게 특검이다. 그리고 특검이 끝나면 못한 수사는 일반 검찰로 넘기면 된다.
네.
그리고 이 일반 검찰은 지난번에도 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해서 훌륭히 수사를 해왔다.
네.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네.
그걸로 미루어 봐서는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연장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적어 보인다.
예. 안 하겠네요. 음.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두 가지 모두 매우 어려운 상황이네요. 첫 번째 특검법 법을 바꿔서 하는 문제는 야당이 제출하긴 했지만 새누리당이 반대하면 결국에는 이게 무위로 돌아갈 공산이 매우 큰 상황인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황교안 총리의 태도로 볼 때, 미루어 볼 때, 어, 삼십 일 기간 연장에 서명할 가능성이 낮다. 그러면 이월 이십팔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운명인가요?
저는 이제 우리가 좀, 좀 봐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오늘 출두한 이재용, 어, 이 부회장의 이 조사가 이제 구속영장 재청구로 이어지고 그것이 만약 법원에게 받아들여지면은 바로 이제 뇌물로 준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받은 사람은 박근혜 대통령이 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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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공여. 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의 구속이 될 경우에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뇌물죄 성립 가능성이 높아진다.
예.
그런 이제 수사기간과 무관하게, 그리고 남은 수사기간 동안 우병우 민정수석에 대한 어, 이 기소, 저 이 어떤 확 이제 뭐 구속영장이라거나 여러 가지 이까지 이루어진다면은 저는 빠듯하긴 하지만 이월 이십팔일까지 수사도 의미 있는 수사로 귀결될 수 있다라고 보고, 지금 어, 대통령 측에서는 두 가지 노림수가 있습니다.
음흠. 네. 네. 예. 네. 음흠. 음. 네. 네. 아.
아, 두 가지 노림수가 있는데 한 가지는 뭔가 하면은 이제 특검 연장을 갖다가 못하게 함으로써 이제 수사가 매듭을 못 짓게 만들고 어정쩡하게 이렇게 예, 마무리되어서 일반 검찰로 넘어가서 이제 좀 솜방망이로 이렇게 끝나는 그걸 첫 번째 노리고 있고요.
예. 음. 마무리. 예. 예. 예예. 예.
두 번째는 뭔가 하면은 대통령이 삼월 십삼일 전에 헌재에 의해서 타, 탄핵이 이루어질 경우, 이루어질 경우에 대비해서 만일 대통령이 그 탄핵 소추가 이루어지면은 그 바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되고 일반인 신분이 되지 않습니까?
음흠. 네. 예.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이 형사소추 불기소, 불소추 대상에서 벗어나는 거거든요.
예.
즉 구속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러려면 특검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특검이 이월 이십팔일 날 끝나게 되면은 삼월 초에 탄핵이 받아들여지더라도 구속 대상이 일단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구속 대상이.
그러네요. 예.
물론 일반 검찰이 다시 구속할 수는 있겠지만 그 가능성은 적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만일 특검이 연장이 되게 되면, 그래서 특검이 덜 끝난 상황에서 어, 헌재가 탄핵 심판을 갖다 하게 되면은 심판한 바로 그날이나 그 다음날 구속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음흠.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어, 특검 수사를 무력하게 하기 위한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헌, 어, 헌재에 의해서 탄핵이 받아들여지더라도 대통령 구속 사태만은 막아보자.
네. 네.
이게 대통령 측 변호인들의 두 번째 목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뭐 그런 정황들이 지금 이 깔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특검이 수사를 하더라도 유야무야 되게 만들어 버리는 것 하나. 그리고 또 하나는 박근혜 대통령 구속만큼은 막아보겠다. 불구속 수사하도록 하겠다.
네, 그렇죠.
이제 이런 두 가지를 그러니까 어쨌든 헌재의 탄핵은 막을 수 없다 이런 판단을 했다고 보시는 거죠.
저는 뭐 그 일단은 헌재 탄핵, 탄핵도 막아보려고는 하고 있지만 뭐 누가 보더라도 그거는 뭐 대세가 아닌가, 어, 변동하기 힘든 어떤 그런 상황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하고 있지만. 예. 네. 네.
자, 그러면 특검이 지금 결과적으로는 박근혜 대통령 대면 조사 그리고 이재용 그 부회장에 대한 그 영장 재청구 두 가지 카드를 내밀면서 어, 사실상 그 전면전을 하고 있다.
네.
어, 특검. 그러니까 어쨌든 특검 뒤에는 국민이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뒤에는 대통령 측 대리인단과 그리고 새누리당이 있는 양측이 격돌하는 양상. 그러니까 결국엔 대통령이 지금 국민과 싸우고 있는 거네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참, 네.
예, 뭐 그분은 뭐 거의 생애의 거의 대부분의 기간을 국민과 싸운 분이어서 예, 지금도 국민과 싸우고 있는 거죠.
<laughs> 음. 그런.